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이제 제가 68년생인데 1968번 친구인데 일본 여행 이제 처음으로 저거 이제 살면서 해외 제주도는 가봤는데 어쨌든 외국에 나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하면 일본에 갔더니 이 작고 섬세한 거, 작은 거하고 섬세한 건 다른데, 그러니까 작은 것이 예를 들어서 무당벌레, 바퀴벌레 이런만한 거 현미경으로 봐야 되는 거를 이렇게 샘플로 해놓고 그랬더라고. 그러니까 조만한 거, 작은 것들 섬세하게 이렇게, 이 섬세한 거는 예를 들어 가지고 기위지 같은 거 이렇게 하는 거, 기 파는 거, 그러니까 하나하나 포장해 놓고 젓가락에 이쑤시개가 들어가 가지고 전부 다 찔리는 거 조심하세요. 그래서 젓가락에 이쑤시개를 하나씩 하나씩, 이 젓가락에 있으면 요 안에 이쑤시개가 따로 하나씩 들어가 있어. 이렇게 굉장히 섬세하고 디테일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가졌고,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작은 것들을, 조만한 것들, 작은 것들을, 이렇게 보통은 어느 정도 크기 걸로 하는데 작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나열해 놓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무 한 그루에 있는 모든 벌레를 잡아갖고 전부 다 이렇게 정리해 놓는다든가 이런 거 보면 작은 것들도 굉장히 신경 많이 쓰더라고. 그 다음에 또 이거는 이제 이 전시물이나 이제 사회 전반에 있는 작은 것, 섬세한 것들 이런 거, 안내가 방송도 계속 해준다거나 이런 것들. 그리고 이거는 정보를 인터넷으로 확인하니까 지하철 노선도가 올라져 있는데 시간이 다르더라고 조금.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 정보를 확인하면 현실에서는 조금 조금씩 변형돼서 언제든지 다를 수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고 계속 확인하면서 여행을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 타고 보니까 굉장히 복잡하더라고. 우리나라는, 한국은 이제 정부에서 전체 지하철을 하잖아, 그지? 그래서 타기가 쉬운데 여기는 들어가는 입구 막 이렇게 요 회사 거는 여기서 역에서, 요 회사 거는 여역에서, 요 회사 거는 이 역에서 가야 돼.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한데 한국을 중심으로 생각을 했다가 일본 이렇게 들어가는 도시인데 막 여기 다 다른 거를 하니까, 이게 우리나라 중심으로 우리가 늘 일상에서 살던 걸 중심으로 판단하면 외국에 가면 착각을 많이 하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어. 그래서 그 나라의 상황이나 가치관이나 일상이 한국과는 다를 수 있다는 생각도 하고, 의외로 나라에서 나라 통과할 때는 편하더라고. 복잡하지 않더라고. 너 외국 갔다 왔냐 몇 군데?
어디 어디?
미국, 콩, 유럽.
응? 아, 미국하고 유럽 갔다구나. 이게 갔다 오면 느낌이 다르지. 근데 어쨌든 돌아다니면서 느낀 건 뭐냐면 영어든 한국어든 한자든 일본어든 세 개 중에 하나는 해야 돼. 근데 나는 한자로 빨리빨리 찾았거든. 한자만 읽으면 히라가나 가타카나 모르는데 한자를 딱 보니까 한자로는 알겠더라고. 영어도 알겠고. 그러니까 일본어를 몰랐을 때 이 두 개를 보완하면서 다니니까 좀 편했는데 영어도 모르고 중국어도 모르고 한자도 모르고 일본어도 모르면 굉장히 힘들겠더라고. 돌아다니는데 답답하고. 디즈니는 도쿄 디즈니 갔는데 뭐 특별하게 볼 만한 어른으로 볼 만한 건 없고 애들은 뭐 나름 재미있는 거 있다고 하는데 좀 크기는 크더라고 조금. 그리고 인구가 1억이 넘지 일본이. 그러니까 자체 시장이 충분히 되니까 굉장히 사람들 많이 오더라고 평일날인데도. 그다음에 과학은 이제 놀란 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주기율표를 전부 다 그 주기율표 있는 저기 뭐더라? 요 원소들 다 넣고 있는 이게 주기율표 그거 하고 물하고 물 1몰하고 공기 1몰의 크기를 비교한 거 본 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노벨상 수상한 사람들 과학으로 쭈루룩 있는 거 보니 그건 좀 부럽더라고. 제일 많이 놀란 게 이제 식사량이 적더라고. 반찬을 안 줘, 일본은. 거의. 그다음에 굉장히 조금 먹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게 이렇게 두 끼 먹을 건 하나 먹어야 한국에서 먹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 그래서 아, 내가 식사량이 많았구나. 어? 일본 사람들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먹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 식사량이 많으니까 아, 나는 그런데 또 다이어트를 하려고 식사량 자체가 많다고 내가 일본 사람들에 비해서는. 그다음 굉장히 조금 조금씩 주더라고. 조금 조금 조금씩. 그러니까 어쨌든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니까 뭐, 그치? 뭐 특별하게 이렇게 뭐 엄청나게 뭔가를 배운 거는 안 되는데 그러니까 어떤 그 우리나라 중심으로만 우리나라만 보고 살다가 가서 우리나라 중심으로 내가 생각하는 거, 한국 사람의 일상으로 판단하고 생각하는 게 굉장히 익숙해서 이렇게 외국에 가서 이게 왜 이해 안 되지? 라는 걸 확인하니까 이 시야가 조금은 좀 더 유연해지는, 확장되는 느낌? 뭐 이런 거 하나 느낀 것 같고 그리고 뭐 거의 비슷해. 그 뭐 파는 거, 음식 맛, 뭐 음료수 맛, 뭐 우리나라에 있는 건 일본에 다 있고. 근데 이제 거리에서 담배꽁초를 딱 한 개 봤는데 그 흡연구역이 완전히 정착됐으니까, 그건 우리나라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정착이 되니까 담배꽁초가 적은 거, 좀 그래서 좀 깔끔한 느낌 든 거. 그 외에는 그 다음에 이제 항상 다니면서 스미마생 스미마생 실례합니다 뭐 이렇게 그 자동적으로 나오는 어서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뭐 실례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한국은 좀 상대적으로 그래. 그래서 한국이 좀 와일드해, 터프하고 확실히 일본이 부드럽고 이 정도. 가서 뭐 경험하고 지내고 그랬지만 아이들 가르치면서 이거 보면서 그렇게 느껴. 이 작고 섬세한 거 이렇게 pinpoint로 아이들한테 좀 가르칠 때 이게 한국적인 선생이야 내가 확실히 좀 더 포인트 있게 섬세하게 섬세하게 대책 만드는 것도 한 번쯤 연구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가서 교육방송 일본 거 봤는데 그냥 정통으로 가르쳐. 뭐 이런 게 하나도 없어. 그냥 차곡차곡. 그래서 공부는 확실히 이 정통으로 가르치는 게 맞는데 어떤 그 대화를 하고 상담을 하고 이야기를 할 때는 좀 섬세하게 왔니 하고 인사하고 잘가 하고 더 섬세한 터치가 사람들을 더 편안하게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지. 그래서 어쨌든 뭐 언제 또 갈지 모르겠지만 별 이렇게 외국 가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어. 그냥 가족 전체가 가서 따라간 건데 뭐 나쁘진 않았어. 뭐 좋은 경험이었는데 그렇다고 굳이 외국에 또 갈 생각은 또 모르겠어. 한국에서 다 있고 충분히 인터넷이 진짜 어마어마한, 일본에서도 키면 네이버 다 뜨고 충분히 다 소통하고 다 볼 수 있고 세상 볼 수 있고 그렇더라고. 그치? 너는 외국 여행 갔다 오면 이런 거 정리하냐? 너는 외국 여행 갔다 올 때 가장 많이 배운 게 뭐냐?
외국인 문화.
아, 문화? 그 문화를 보고 뭘 느꼈냐고.
응. 선진국들의 문화를 보면서.
아, 선진국 문화? 아파트는 신기하더라고요. 아파트가 베란다에 이렇게 유리된 게 없어. 전부 다 아파트 이 베란다에 전부 다 빨래 널어놓고 전부 다 막 말리고 전부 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파트 베란다에 샤시를 시공한 게 우리나라 특징이구나. 아, 그거는 확실하게 차이로 보고 왔지. 어쨌든 일본 여행 다녀와서 학생들 3일, 3박 4일, 4일 동안 쉬면서 애들 계속 가르치는 거 계속 생각나더라고. 평생 애들만 가르쳐서 전부 다 애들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쳐야 되나 뭐 이런 생각. 일본 고등학생들도 지하철에서 다 게임하던데 스마트폰으로 이야기하면서. 어쨌든 4일 동안 잘 쉬고 왔습니다. 이제 동아샘 일본 여행 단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